H콜드예요. 호호바 골든을 한 스포이드만 짜세요. 여기 보시면 얘가 만약에 호호바 골든이에요. 얘를 한 스포이드만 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애기가 손발 작잖아요. 한두 스포이드면 돼요. 요만한 거. 얘를 짜서 볼에 담으세요. 그리고 H콜드를 한 방울 떨어뜨리세요. 그리고 블렌딩해서 손하고 발에 엄마가 정성스럽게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수면 양말 씌우시고 저는 핫팩 같은 거를 대서 애 손발을 정말 뜨겁게 내려요. 위에는 뭐 미지근한 수건으로 닦아내고 위에 손발은 따뜻하게 해서 저는 그렇게 한 하루 밤새죠. 저는 거의 밤새요. 우리 아이들 아플 때는. 그래서 옆에서 마사지 계속 해주고 중간중간에 보리참을 먹이고, 성인도 마찬가지예요. 성인 또는 이제 저희 노인분들, 노약자분들 H콜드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. 하지만 천식이나 폐렴 환자인데 이 H콜드를 쓰고 싶어요. 이런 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야 해요. 한 방울 차라리 먼 곳에 발향을 하시던지 마스크를 씌우시려고 한다고 하면은 딱 한 방울 안 되게 찍으셔가지고 초향을 날려요. 오 분 정도 조금 다 날아간 후에 본향, 잔향을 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도움이 됩니다.